준비. 자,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스텝이 약간 이질감 있죠? 뭐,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거기서 봐봐. 치고, 하나, 둘, 셋. 그냥 이렇게 들어가면 되지. 그렇지. 자, 준비. 둘, 하나, 둘, 하나. 그렇지, 끝. 그렇지. 멋있었어. 하나, 둘, 하나. 그렇지. 멋있어. 스텝 그렇게 하면 끝나. 자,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약간 보시면 나쁘진 않은데, 과장된 설명. 그냥 가서 쭉 빼라니까, 그냥 이렇게. 복식은 기교가 아니라 그냥 최대한 네트에 가서 빨리 건드려. 돈 내고 오늘 처음 왔어. 둘, 준비, 둘, 하나. 경환이도 있어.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준비, 시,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준비, 시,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준비. 둘, 가지고 가, 가지고, 가지고 가. 그렇지, 가지고 가. 네. 자, 준비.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승우쌤, 환빈이 점프 뛸 때 너무 점프가 빨라서 내려올 때 치는 볼이 너무 많아요. 제가 보니까. 네, 그냥 스매싱 점프가 너무 빨라요. 뚠뚠한데 빨라요. 준비, 자, 천천히 뛰어도 돼요. 하나, 먼저 빼세요. 그렇지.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네. 천천히. 자, 준비. 자, 둘, 라켓 들어. 하나, 그렇지. 둘, 떠. 컨트롤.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봐봐. 여기에 떨어지는 것보다 여기에 떨어진 크로스 헤어핀이잖아. 헤어핀. 자, 준비. 둘, 하나, 둘, 하나. 안으로 말아야 돼요. 그렇죠. 준비. 자, 둘, 하나. 안으로 말아야 돼요. 라켓 면을. 그렇죠. 더 말아도 되겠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그렇지. 더 말아도 되겠다. 네트를 타고 갈 수 있게 완전히. 네. 신기술이라기보다 정확도 아닐까? 신기술까지는 아닌가? 자, 준비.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그렇지. 준비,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셋. 그렇지. 준비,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셋. 그렇지. 준비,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셋. 준비, 다시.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준비, 다시. 둘, 하나, 둘. 그렇지. 그렇지. 아주 안정적이다. 좋은데 이제 좀 더 정확하게 치면 좋겠다.
자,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준비, 다시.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준비. 둘, 하나, 둘, 셋. 봐봐. 여기 떨어지는 것보다 훨씬 낫지. 네트에 붙어야 내가 뭘 하기가 어렵지. 그러지 않을까요? 이왕 하는 거. 자, 준비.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준비, 다시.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그렇지. 잘했어. 바꾸고. 뭐든지 네트에 잘 붙이면 좋겠죠. 네. 이게 지금 마이크가 달려 있어가지고 제가 쌍욕을 해야 되는데 쌍욕을 잘 못하고 있어서 지금 너무 속상합니다. 네. 아이고, 가식의 정석을 보셨나요? 자, 태석쌤, 우리 했어. 네. 자, 태석쌤, 우리 더 잘할 수 있어요. 네. 네? 태석쌤, 우리 네. <laughs> 태석쌤, 우리 잘할 수 있어요. 둘, 하나, 둘, 셋. 그렇죠. 그게 누가 내 지금 목에다가 마이크 채워놓은 거야, 지금. 언어순환하게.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정말 잘했어요. 둘, 하나, 둘. 분발하셔야 돼요. 그렇죠. 준비. 다시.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그렇지. 앞으로 와. 앞으로. 잘 잡았네. 그렇지.
아, 이게
야, 힘들어. 봐봐. 이렇게 보면 안 돼. 이렇게 봐야 돼, 약간. 그래서 이렇게 쳐야 된다니까. 이렇게. 그지? 안으로 보라. 이런 느낌. 이런 느낌으로. 그렇지. 안으로. 이렇게 보지 말고 안으로 보라고. 이런 식으로. 이게 내 손이 아니라서 지금 그러는데.
그립이.
네. 그러니까 내가 아까 뭐라 했어, 여기서.
그립이 이건 아니야.
네네네. 엄지가 올라갈 필요는 없죠. 예, 예.
난 계속 지금 이러고 잡았.
올리지 마세요. 이러고. 그렇죠. 예. 라켓 면이 이렇게 보지 말고 살짝 안으로 보게 치세요. 한번 제자리에서 한번 세 개만 해볼까요? 그럼 네트에 더 붙일 수 있다. 그냥 서서. 그렇지. 자, 둘, 그렇지. 자, 준비. 안으로 말아야지. 안으로 말아야지. 안으로 말아야지. 그렇지. 예. 그렇지. 약간 너무 과해요. 예, 너무 과하게 말았다. 다시 해볼까요? 팔 끌고 가면서. 자, 팔 끌고. 예? 뭘 지키라고요? 네, 뒤로 좀만 더 갈게요. 그렇죠. 자, 둘, 그렇죠. 약간 안으로 말아서 치세요. 근데 셔틀에 힘을 실어주는 게 아니라 셔틀에 힘을 빼줘야겠죠. 그렇죠. 약간 그런 느낌으로. 저 길게 떨어지지 않게 네트에 가까이 붙여서 떨궈야 돼요. 예. 네? 자, 움직이면서 한번 해볼까요? 아니, 움직이면서 해보시라고요.
마이크가 달려있어서 화를 못 내겠어요. 네. 저를 완전 꼼짝 마라로 만들어 놓으셨어요. 자, 다시. 네, 아저씨. 자, 화이팅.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준비, 다시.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준비, 다시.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준비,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셋. 드라이브 자꾸 몸에 피하지 말고 먼저 가서 쳐. 먼저 기다려주지 말고 먼저 가서 치세요. 네, 여유가 있잖아. 여유가 있잖아. 둘, 그렇지. 여유가 있는데 왜 기다려줘? 정말 상황이 급하면 못 들어가. 네. 그렇죠. 들어갈 수 있으면 들어가서 치는 게 좋겠죠. 자, 현우쌤 다시 해볼게요. 자, 천천히. 자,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좋았어요. 준비, 둘, 하나, 하나, 둘, 셋. 오, 나쁘진 않았어요. 둘, 하나. 네트에 붙이는 크로스 헤어핀을 하려고 더 낮게 치셔야 될 것 같아요. 안 뜨게. 네트를 타고 갈 수 있게. 그렇죠. 몸, 잘했어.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셋. 그렇죠. 준비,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떴어. 자, 준비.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준비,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셋. 준비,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셋. 준비, 다시. 하나, 둘, 하나. 먼저 빼. 그렇지. 위에서 상단에서. 위에서 잡아서 아래로 내리지 말고 바로 빼야지. 그렇지. 준비. 둘, 하나, 둘, 하나. 먼저 빼야지. 그렇지. 자, 한 번만 더 할게요, 현우쌤. 자, 준비 한 번만 더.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준비, 다시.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준비, 다시. 둘, 하나, 둘, 하나. 컨트롤, 컨트롤. 그렇지. 이게 어렵지. 항상 네트에 붙여서 넘긴다는 게. 야, 더 안 뜨게 가야 돼. 조절해야지. 알겠지? 네, 누가 태석쌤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예. 아, 오늘 겁나 열심히 해주는 건 아니고 친절하게 하는 거예요. 예. 어제 우리가 마무리할 때 잠깐 설명했던 그립법이 포핸드에도 적용이 된다는 소리지. 살짝 안으로 돌려잡아요. 예. 준비 다시 해볼게요. 자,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뜬다. 준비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잘하고 계십니다, 아저씨. 하나, 둘, 하나, 둘, 셋. 아, 곧 50인 나이에 이 정도면 성공이지. 그렇죠. 가성비 아니고 연성비 괜찮아. 연령 대비 성능 괜찮아.
자, 태쌤 연령 대비 성능 괜찮아. 아무도 50으로 안 보겠는데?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좋아요. 자, 그렇죠. 아주 유익한 시간을 가지고 계시군요. 자, 준비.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준비, 다시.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그렇지. 준비, 다시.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자, 준비, 다시. 둘, 하나, 둘, 하나, 둘. 후, 아웃입니다. 둘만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셋. 뜬다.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오. 준비. 둘, 하나, 둘, 하나, 둘. 안으로 말아. 그렇지. 준비. 하나, 안으로 말아. 안으로 살짝 말아. 자, 컨트롤. 둘, 하나, 전진. 앞에다 말아. 그렇지. 안 떠. 그래야 내가 여기서 뭐 이렇게 때리는 게 힘들지. 자, 한 번 더 해볼까요? 자, 준비. 둘, 하나, 둘. 안으로 살짝 말아준다. A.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셋. 그렇지. 걸렸는데 나이스. 준비, 다시. 둘, 하나, 둘, 셋. 준비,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그렇게 연습해야 돼. 하루아침에 다 될 수는 없어. 오늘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